됐어.
이 도시에서
원하는 게 뭐야?
원하는 게 뭐야? 우와, 대박!
어이, 우리 만난 적 있나?
여러분 지금 기타 선율에 따라 손가락 움직이는 거 보입니까?
아, 기분이 안 좋아?
기타 선율에 따라서 코드랑 지금 핑거 스냅, 지금 핑거 주법 보여요?
어?
지금 피크 스냅? 저건 핑크, 저건 이제 피크 쓰는 거고 지금. 아니 지금 코드 지금 다 바꾸고 있어요. 제가 저 보세요. 코드 지금 왼손으로 코드 다 바꾸고 있어.
어이, 우리 만난 적 있나?
보통은 그냥 코드는 그냥 잡는 척만 하거든? 근데 지금 위치 아래 지금 대박! 하이 코드까지 다 잡고 있어요. 지금 하이 코드 잡고 있고요.
아, 기분이 안 좋아?
약손으로 지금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와, 아니 이런 NPC에다가 이렇게 <laughs> 디테일을 때려 박으셨어. 할아버지 젖꼭지 보이는데요? 할아버지 아닌가? 기타 잘 치십니다. 박수. 어우. 와,
어이, 우리 만난 적 있나?
미쳤네, 미쳤어. 발 지금 스텝 찍는 거 봐. 이 진짜 기타 연주할 때 이렇게 스텝 밟거든요.
아, 기분이 안 좋아?
아, 기분 좋아요, 아저씨. 계속 하세요. 신경 쓰지 말고. 아저씨, 아, 기타 장난 아니신데.
어이, 우리 만난 적 있나?
와, 미쳤네. 아, 쩐다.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. 아니, 동네 NPC한테 <laughs> 거의 뭐 주인공격의 디테일을 때려 박으셨네, 지금.
아, 기분이 안 좋아?
와, 멋져요, 멋져.